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저 상지대학교 오늘 처음 방문해봤는데 생각보다 캠퍼스가 엄청 넓은 것 같아요.
굉장히 넓.
두 분 다 서울에서 학교 다니시는 거예요?
네, 서울에서 다녀요.
그러면은 서울역에서 여기까지 어떤 식으로 통학하세요?
여기서 만종역까지 한 십 분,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기차를 타고 케이티엑스 타고 가면은 집은 금방인 것 같아요. 어려움도 없고 뭐 많이 갈아타야 될 번거로움도 없어서.
아, 진짜요? 이쪽도 별로 안 걸리세요?
어, 저도 한 오십 분 정도 기차 타면은
어, 생각보다 가깝네요. 아, 그러면은 학교 기숙사나 이런 데서는 아예 생활해보신 적이 없겠네요, 두 분 다?
어, 저는 생활해 본 적은 있는데
그쵸.
아, 그래요?
네, 기숙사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기숙사 통금 같은 거 있잖아요, 상지대는?
어, 네, 있어요.
몇 시에요?
열두 시인데 솔직히 열두 시면 좀 괜찮지 않아요? 집이랑.
그래도 다른 학교들보다는 통금 시간이 좀 그러네요. 예전에 저 학교 다닐 때는 막 통금 시간 아홉 시, 열 시, 아, 요즘에도 그런 데 있어요.
어이구.
예.
진짜요? 저 같으면 기숙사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<laughs> 상지대 같은 경우에는 통금 시간도 넓고 괜찮네요.
음, 친구들이랑 충분히 놀다 들어가도 네, 뭘 별로 이제 외박 신청 같은 것도 어렵지 않아서 네, 이제 오늘 이제 아홉 시 이전에만 이제 외박 어디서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
음. 아, 외박 신청도 할 수 있어요? 아, 여기 좋네요. <laughs> 네. 저 오늘 학교 구경 좀 이렇게 좀 시켜주세요. 지금 저 완전 여기 이 거리도 지금 처음 걸어보는 거거든요.
아, 네. 진 어, 아,
네, 상지대 이디야 카페가 되게 유명하다며요.
네, 이제 밖에 있기도 하고 되게 학생들이 되게 많이 찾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외부인들도 많이 온다고 이제 들었었어요.
맞아요.
여기 카페가 이디야 말고도 다른 데 또 있어요?
네, 학술정보원에
네, 한 군데,
네.
카페 딕셔너리라고 있어요.
카페 딕셔너리요?
네.
아, 그거는 이제 체인점은 아니고 학교 자체 내 카페인 거죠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이따가 한번 거기도 데려가 주세요.
네,
<laughs>
네.
거기 막 먹을 것도 많고 쉴 곳으로 근데 좀 적당한 것 같아요. 잠시 수업 시간에 이제 좀 짬이 났을 때 들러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실 때 네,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럼 두 분은 보통 이제 수업 끝나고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이제 놀거나 이럴 때 어디 가요? 뭐 동아리방, 과방 이런데?
저는 체육학과거든요. 그래서 운동 <laughs> 아, 맞아요?
오, 생긴 거랑 다르게 <laughs> 메이크업 학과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뭔가 그런 과 다니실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메이크업학과. 아, 체육학과라서 그냥 운동장 진짜 넓거든요.
네.
운동장이 지- 저 진짜 이 학교 올 때 운동장 보고 반했어요. 운동장이 진짜 아까 보시면 엄청 넓어서 운동장에 앉아서 이제 바람도 쐬면서 친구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
돼요.
아, 운동장 가면 좀 잘생긴 친구들도 있고. <laughs>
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조금 아쉽기도 하고.
네. 아, 아니에요?
좀
<laughs> 아.
아직까지. <laughs>
<laughs> 있나?
저요?
아, 잘생겨.
아, 저 뭐, 아직 본 적 없어요.
잘생긴 언니?
아, 여기.
아, 여기? <laughs> 여기.
아,
아, 여기.
그럼 두 분은 몇 학년이세요, 지금 학교에서?
전 이 학년.
둘 다 이 학년.
아, 뭐 포토 잘 나오는 스팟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나요?
음,
제 생각에는 운동장에서 공간 바라보는 곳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되게 이뻐 보일 것 같아요.
음, 여기 운동장이 핫스팟이구나.
네, 맞아요.
<laughs>
여기도 체육학과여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죠, 지금?
어, 저는 체육학과 아니에요.
무슨 학과예요?
항공서비스학과. <laughs>
아, 그래서 말하는 게 예뻤구나. <laughs>
<laughs> 저는 말하는 게 체육스러운가요? <laughs> 여기 고양이도 키우는데.
학교에서 고양이 키워요?
그러니까 뭔가 자유로운 고양이? 야, 여기 많이 있던데.
아,
어, 여기 고양이가 되게 많아요.
자유로운
여기 되게 고양이가 좀 유명하기도 해요.
<laughs>
고양이 밥 주는 사람이 그럼 따로 있는 건가요, 학교에?
그 학생들이 막 오다 가다 간식도 주고 밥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음,
이쪽이 운동장이에요. 조금 보이는데.
아. 여기 앉아서 이제 바람도 쐬고 친구들하고 얘기도 하고.
맞아요. 네. 밤에는 이제 진짜 별도 이쁘게 다 보여서 엄청 좋거든요.
음, 그러네.
마땅히 운동 하고 싶으면 이제 저희 친구처럼 런닝 뛰어도 좋고.
맞아요. <laughs>
여기 상지대학교에서 딱 아까 전에 입학하고 나서 기분 되게 좋았다 그랬잖아요.
네.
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기분이 제일 좋았어요?
생각보다 학교가 커가지고 그거
학교가 커서. 어, 여기 학교 캠퍼스.
음, 저도 동의요. 여기, 아, 난 체육학과로 그런가? 진짜 운동장 넓어서 너무 좋았어요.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데도 진짜 정말 광활하고 딱 이 여기 딱 오면 이 마크가 딱 보이는데 어, 진짜 오고 싶었어요.
어. 아, 그것 때문에. 근데 여기도 학교가 이렇게 넓다 보니까 막 <clears throat> 걷거나 이럴 때 힘들잖아요? 힐 같은 거 못 신을 것 같은데.
어?
맞아.
아니요? 힐 신고 막 뛰어다녀요?
아니야?
가, 가끔 씻는데 오르막길이 많아가지고 진짜 거의 등산하는 기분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이렇게 힐, 힐 신고 등산.
음, 맞아. 등산.
<laughs>
등산. 운동 최고.
아, 그럼 반대되는 질문 하나 해도 돼요?
밤 될 때요?
<laughs> 그 학교 왔을 때, 아, 이건 솔직히 아니었다.
네, 하세요. 이거 아니었다?
어. 네, 아니면은 이거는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다.
개선? 체육관이 너무 덥다. 저기, 저, 네.
아, 실내 체육관. 에어컨 안 틀어줘요?
에어컨 없어요. <laughs>
아, 에어, 에어컨이 없어요? 실내 체육관 안에?
네. 아, 그 조그맣게 있어서 그 체육관도 진짜 크거든요.
네.
아래 이렇게 있고 위에 관중석 있는데 다 시원해지기는 힘든 건 알지만 너무 더워요.
음, 음.
위에 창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창이라서.
그럼 여기 항공서비스 학과 아니야?
저는 아직 대면 수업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직 아직
어, <laughs>
눈물.
시설에 불평을 <laughs> 불평을
어떡해. 아, 그럼 학교 와서 실망한 게 아예 하나도 없다.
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어,
아, 이게 참,
좋은 건가?
안타까운.
음.
<laughs>
학교 아까 잘 나오는 포토존 스팟은 이제 저기라고 운동장에서 이렇게 딱 사진 찍으면 잘 나온다 얘기해 주셨는데 여기는 뭐 있어요?
네, 맞아요.
저도 여기 딱 공간 앞에서 찍는 게
아, 본관 앞에서 로고 딱 나오는 데서 사진 찍는 게 제일 좋다.
네.
<laughs> 어, 두 분 다 학교에 대한 proud가 <laughs> 음, 그게 제일 중요하죠.
네, 맞아요.
자존감 높아야 돼요.
네, 체육학과는 또 유명해서 상지대학교는.
어, 아, 그 항공서비스학과도 제가 오기 전에 막 인터넷에서 이렇게 쳐봤더니 은근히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엄청
네.
아, 정말요?
많더라고요. 그 지식인에다가도 이렇게 뭐 저
<laughs>
음,
고등학교 뭐 삼 학년인데 여기 뭐 수시 전형 어때요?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
어, 그렇다면 후배들한테 한마디.
아,
많이 오세요.
아, 마, 왜, 많이 부려먹으려고요?
<laughs> 많이 오세요.
<laughs> 아니, 음, 저희는 음, 아주.
아, 아, 프리해요?
여러분이 아까 포토존으로 삼으셨던 이 상지대학교 앞까지 저희가 이렇게 딱 도착을 했는데, 아, 오늘 아침 일찍부터 학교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. 이렇게 외부인인데도 이렇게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학교를 다시 다니고 싶네요. <laughs> 좀 편입할까, 뭐 어떻게 다시 <laughs> 지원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오늘 학교 소개시켜줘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학교 열심히 다니세요.
네.